광야에서 길을 준비하고 외친 사람, 세례요한. 만약 당신이 칭찬을 듣고도 그 자리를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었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 포기하고 그는흥하여야하겠고 나는쇠하여야 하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세례 요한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를 메시아라고 생각할 정도로 인기가 높았지만 예수님이 나타나자 즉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고 선포하며 자리를 내어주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한 가지 목적을 위해 살았습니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것. 자신이 주인공이 되려 하지 않고 철저히 예수님을 위한 들러리 역할에 만족했습니다. 심지어 감옥에 갇혀 죽게 될 때까지도 그 신념을 지켰습니다. 어떻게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정확히 알고 있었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확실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의 이야기는 진정한 리더십은 자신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세우는 것이고 겸손한 섬김이 가장 큰 영광임을 보여줍니다. 이제 그의 인생을 따라가며 그 겸손과 헌신의 여정을 함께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세례 요한의 부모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이었습니다. 사가랴는 헤롯 왕 때에 아비야조에 속한 유대의 제사장이었고 모친 엘리사벳은 아론의 후손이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제사장 가문 출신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계명을 규례대로 행한 매우 경건한 부부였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슬픔이 있었습니다. 엘리사벳이 잉태하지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았던 것입니다. 어느 날 사가랴가 성전에서 분향하는 제사장 직무를 행할 때 주의 천사가 향단 우편에 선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천사는 먼저 사가랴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하며 너의 간구를 들었으니 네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요한으로 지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예언을 했습니다. 그 아이는 주 앞에서 자랄 것이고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나실인으로 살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고 또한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메시아의 길을 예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가랴는 나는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은데 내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라며 의심했습니다. 이에 천사가 그를 벙어리로 만들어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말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후에 엘리사벳이 임신을 하였습니다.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왔을 때 엘리사벳 태중의 요한이 마리아 태중의 예수님을 알아보며 복중에서 뛰었습니다. 요한은 자라면서 심령이 강해지며 광야에서 자랐습니다. 삼십 년간 광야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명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세상과 분리되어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 들으며 살았습니다. 드디어 때가 되었습니다. 디베료 가이사가 왕위에 있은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있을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 있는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했습니다. 삼십 년간의 준비 끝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왔습니다. 요한이 요단강 광야 일대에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습니다. 그의 모습은 매우 독특했습니다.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는 철저히 검소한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메시지는 매우 강렬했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그의 메시지는 타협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요한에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며 물었습니다. 요한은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주고 먹을 것이 있는 자도 없는 자에게 나눠줘라며 구체적으로 답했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음에도 기꺼이 내려와야 하는 자리 앞에서 흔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더 나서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데 누군가를 위해서는 뒤로 물러서야 하는 그런 마음의 갈등을 경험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사람들은 당신이 앞에 서기를 원하고 당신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지금 누군가를 위해 자리를 비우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도 그런 유혹을 이겨내고 철저히 예수님을 위한 길을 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요한을 메시아로 생각했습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의논하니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요한이 원한다면 자신을 메시아라고 선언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분명히 부인했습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신다 하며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자라며 철저한 겸손을 보였습니다.
다음 날 드디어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에게 오심을 보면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자로다. 이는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그이라 하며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러 오셨을 때 요한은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어찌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하며 만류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일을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요한이 순종했습니다. 세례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 같이 내려와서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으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직접 예수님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요한은 사회 정의에도 관심이 많았습니다. 헤롯 안티파스가 행한 악한 일들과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와 불륜 관계에 있는 것을 공개적으로 책망했습니다. 이로 인해 헤롯이 분노하여 요한을 잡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헤로디아는 요한을 죽이고 싶었지만 헤롯이 요한을 의로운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요한이 감옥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여쭤보라며 예수님을 잠시 의심했습니다. 예수님이 증거로 답하셨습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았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하시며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고 요한을 칭찬하셨습니다. 헤롯의 생일잔치에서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춰서 헤롯을 기쁘게 했습니다. 헤롯이 기쁨에 취한 나머지 딸에게 네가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주리라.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라고 맹세했습니다. 이 일을 안 헤로디아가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고 딸에게 지시했습니다. 헤롯이 후회했지만 맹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요한을 처형했습니다. 곧 왕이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세례 요한이 순교했습니다. 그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제자들이 스승의 시신을 거두어 장사 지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진정한 리더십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세우는 것이다. 겸손한 섬김이 가장 큰 영광이다. 자신의 사명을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그는 자기 이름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이목이 집중될수록 한 걸음 뒤로 물러섰고 사람들이 그를 따르려 할 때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는흥하여야하겠고 나는쇠하여야하리라. 이 고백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라 자신의 사명을 끝까지 지키려는 결단이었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자의 태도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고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스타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외쳤고 진리를 위해 목숨을 내어놓았으며 예수님의 길을 준비한 자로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믿음은 결국 말이 아니라 외치는 삶입니다. 사랑은 타협이 아니라 진리를 선택하는 용기입니다. 우리 각자도 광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때로는 외로워도 이해받지 못해도 하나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진리는 분명히 외쳐야 하고 복음은 반드시 전해져야 하며 나의 자리에서는 내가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 누군가가 아닌 바로 나로 인해 예수님의 길이 열릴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외치는 자의 소리. 세례 요한이 남긴 이 한 문장이 오늘 우리 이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